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NTJ가 사랑하는 혼자만의 취미 여덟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아이엔티제이는 엠비티아이 중에서도 가장 독립적이고 혼자 있을 때 오히려 에너지가 충전되는 타입이죠. 혼자 노는 게 외로운 게 아니라 필요해서 하는 거다. 이 말이 가장 잘 맞는 유형이 바로 아이엔티제이입니다. 그렇다면 아이엔티제이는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할까요? 바로 시작할게요. 퍼즐 추리 게임, 보드게임 혼자용. 아이엔티제이는 문제 해결 욕구가 강합니다. 여기서 오는 논리적 쾌감이 너무 중요해요. 퍼즐, 미스터리 추리 게임, 전략 보드게임 솔로 플레이가 특히 잘 맞습니다. 이유 사고력이 자극되고 혼자 몰입하기 좋음. 장점 불필요한 대화 없이 오직 과제 해결에만 집중 가능. 장기 계획 세우기, 재테크 공부, 커리어 설계. 아이엔티제이는 취미를 통해서도 성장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자기 커리어 로드맵 만들기, 자격증 로드맵 짜기, 재테크 계획 세우기 등이 취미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유 방향성, 효율성 분석, 완벽한 아이엔티제이 취향. 대표 루틴 연간 계획표, 월간 목표 setup, life plan 설계. 육 위는 프로그래밍 코딩 자동화 만들기. 아이엔티제이는 반복되는 일을 극도로 비효율이라고 느낍니다. 그래서 이걸 자동화할 방법이 없을까? 를 늘 생각하죠. 파이썬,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간단한 자동화 스크립트를 배우는 것도 인기 취미입니다. 이유 시스템 만들기 아이엔티제이의 놀이. 결과 본업에도 가성비 효율성이 폭증. 오 위는 독서, 특히 자기계발, 철학, 과학심리 분야. 아이엔티제이는 깊이 있는 지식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읽는 소설보다 인사이트를 주는 책을 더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표 분야, 심리학, 철학, 자기계발, 과학, 경제, 사회 구조 분석. 이유 지적 자극, 내적 성장 아이엔티제이의 행복 공식. 사 위는 목표형 운동, 러닝, 근력, 홈트 등. 아이엔티제이는 운동도 목표 기반으로 합니다. 그냥 하는 운동은 오래 못 가요. 대신 퍼포먼스 향상이나 기록 변화가 보이는 운동은 오래 즐깁니다. 이유 측정 기록 성장 아이엔티제이의 만족. 운동 루틴, 러닝 앱 기록 체성분 변화 루틴 자동화. 삼 위는 노트 플래너 지식 정리 취미. 아이엔티제이는 머릿속 개념을 구조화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노션, 어브시디언, 에버노트 같은 지식 정리 프로그램 활용을 즐기죠. 이유 지식 체계화 아이엔티제이의 쾌감. 대표 활동, 책 요약 아카이브 만들기, 자격증 공부 정리, 프로젝트 템플릿 제작. 이 위는 혼자 여행하기 조용한 장소 선호. 아이엔티제이는 여행에서 휴식보다 관찰과 사유를 즐기는 편입니다. 사람이 북적이는 관광지보다는 조용한 자연, 서점, 전시, 도서관, 산책로 등을 더 선호해요. 이유 혼자 있을 때 가장 잘 충전됨. 특징 계획 깔끔하게 세우고 루트까지 효율적으로 정리. 일 위는 깊게 파고드는 취미 연구 리서치 기반 취미.
아이엔티제이의 최애 취미는 바로 파고들기입니다. 하나 꽂히면 끝까지 파고드는 유형이죠. 대표 취미 예시 특정 분야 올인, 음악, 영상, 편집, 툴 파고들기, 심층 공부 언어 등. 아이엔티제이의 몰입은 일반적인 취미 레벨을 넘어 프로젝트로 발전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혼자 있을 때 가장 실력도 오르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성장 몰입 지적 자극의 시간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어요. 아이엔티제이라면 또는 아이엔티제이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해보세요. 다음 엠비티아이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